안녕하세요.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중개사 사무실에 영업을 하러 다녀봤습니다. 법무사 시험을 합격하고 우리가 이제 법무사 사무실을 개업하게 되면 처음에 어떻게 일을 할까 이런 것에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제 뭐 중소기업 법무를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물론 그럴 때 어떻게 영업을 하고 거래처를 만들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었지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만나고 하다 보니 뭐 대표님들도 많이 알게 되고 또 연결도 많이 되고 모임도 많이 다니고 이러면서 중소기업, 뭐 스타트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처음에는 다양한 영업의 방법을 좀 생각해 보면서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제 법무사 되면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할 때는 중개사 사무실에서 이제 매매한 소유권 이전 등기 업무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뭐 중개사 사무실에도 한번 가봤습니다. 제가 이제 뭐 양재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어머니 아시는 뭐 중개사 사무실도 있고, 뭐 저희들이 거래하던 그런 중개사도 있고, 그리고 동네에 또 사무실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명함도 가서 줘보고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업무를 몇 번 하다 보니까 이제 현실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오늘 그 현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중개사 사무실에 가면 달력이나 뭐 인주, 거기에 법무사 사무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법무사 사무실들이 보면 이제 사무장들이 영업을 하더라고요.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와서 달력이나 인주를 주고 영업을 합니다. 제가 이 동네에서 봤을 때는 정말 다른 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영업을 하더라고요. 뭐 기사 이런 걸 보면 이렇게 팀을 꾸려서 이 지역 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뭐 싹쓸이를 하고 다닌다, 뭐 이런 기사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영업을 하러 다닙니다. 그러면 이제 중개사 사무실에서 연락을 할 거 아니에요? 기존에 거래하던 사무실보다 좀 더 뭔가 나은 것을 뭐 해줘야지 자신들이 일을 받을 수 있으니까 리베이트, 뽀찌라고 하죠. 그것을 이제 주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점점 더 많이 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개사 사무실에서는 자기들에게 리베이트를 더 많이 주는 사무장에게 일을 맡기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뭐 가다 보니까 저는 리베이트를 주거나 뭐 그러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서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몇 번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현실을 알게 된 거죠. 아, 이런 구조가 있구나. 그래서 보면 뭐 리베이트를 점점 더 많이 주는 사무실에 맡기다 보니까 사무장들이 영업을 하면서 리베이트를 더 주게 됩니다. 그래서 리베이트를 더 주면 그렇다고 보수를, 법무사 사무실 보수를 깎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과금, 공과금에서 뭐 채권 비용을 뻥튀기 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이제 리베이트 줄 비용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근데 상당히 큽니다. 그 리베이트 비용이 거의 30만 원, 40만 원 막 이럴 때 법무사 보수가 뭐 3, 40인데 리베이트가 거의 뭐 그 정도고, 어떤 사무실은 보면 뭐 법무사 보수의 거의 뭐 30%, 40%, 50%까지 리베이트를 요구하는 그런 중개사 사무실도 있다고 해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리베이트를 줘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직접 업무를 하다 보니까 제가 그런 요구를 이제 수용할 필요도 없고, 수용할 생각이 없다 보니 중개사랑 자연스럽게 거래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그 동기들도 보면 사실 중개사 사무실과 거래하는 그 동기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중개사 사무실하고는 거래를 별로 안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본 결과 현재 중개사 사무실과 거래하는 곳은 거의 80%, 90% 이상 명의대여 사무장 사무실에게 잠식을 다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시면 잔금을 치를 때 법무사를 직접 만난 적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원래는 매도인과 매수인의 의사를 법무사든 변호사든 직접 만나서 확인을 하는 게 정상적인 업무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뭐 잔금일에, 저는 항상 잔금일에 제가 직접 나갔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잔금일에 과연 법무사를 직접 만나신 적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중개사 사무실과 관련된 소유권 이전 등기의 실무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됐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법무사 사무실이 있었겠죠. 그래서 법무사님들은 이제 뭐 직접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지 않고 거의 일을 안 했던 시절이겠죠. 그때는 이제 일을 하지 않으니까 뭐 그냥 뭐 중개사 사무실에서도 일을 들어오면 뭐 일을 하고, 예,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직원을 보내서 약간의 영업을 시켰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뭔가 더 좋은 게 있으니까 그쪽으로 업무가 몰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 직원이 계속 연락을 하고 가서 일을 하다 보니 이제 계속 그 직원에게 연락을 했던 거죠. 그러면 그 직원이 이제 생각을 해보니 자기 거래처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오게 되면서 다른 법무사 명의를 이제 빌린 거죠. 명의를 빌려서 거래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중개사와 명의대여 사무장 사무실의 유착관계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돌아다녀 본 결과는 거의 대부분의 중개사 사무실들은 사무장들하고 업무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참 국민들에게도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사무장은 리베이트를 줘야 됩니다. 리베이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어딘가에서 비용을 충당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뭐 공과금 이런 곳에서 이제 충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보수는 낮아 보이지만 실질적인 전체 비용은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 매수인 분께서 이제 비용을 처리하는데 더 비용이 많이 들게 되는 거죠. 약간 그거에 대해서 속으시는 거거든요. 근데 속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리베이트를 줘야 되니까요.
그렇게 되고 또 직접 잔금일에 법무사나 변호사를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전체 재산, 그러니까 매도인도 그렇고 매수인도 그렇고 나의 모든 재산을 지금 넘기는 일이에요. 그런데 합법적인 사무실이 아닌 불법 사무실에 업무를 맡기고 법무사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하시고 업무를 처리한다? 그러니까 사고가 날 가능성이 많아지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국민에게는 전혀 좋을 것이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잔금일에 차라리 법무사 사무실을 검색을 해서 법무사와 직접 연락이 되고 직접 업무를 하는 그런 법무사님을 컨택을 해서 이 업무를 맡기시는 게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더 저렴할 수 있고, 그리고 법무사님이 직접 확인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재산권 보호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무사의 업무 중 매매 소유권 이전 등기, 중개사와 관련된 그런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장이 상당히 지금 왜곡되고 지금 문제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초보 법무사님들이 가장 좀 좌절하고 좀 충격을 받으시는 게 바로 이 중개사 사무실을 돌아가는 걸 봤을 때 시장이 거의 이제 잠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법무사들이 좀 손을 뗍니다. 그래서 일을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과도한 리베이트 요구를 우리가 그렇게 하고 싶지 않거든요. 거의 이제 사무장들이 이제 시장을 완전히 물을 흐려놨기 때문에 이제 이게 지금 정화가 되기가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입법적으로 해결을 하지 않고 강력한 처벌 규정을 두지 않고서는 이것은 자격사에게도 좋지 않고 그리고 국민들에게도 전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우리가 방안을 좀 강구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